안녕하세요. 보험을 참견하는 홍은지 사장입니다. 요즘에 언론이나 인터넷상에서 엄청 크게 이슈가 되고 있는 게 있는데 혹시 뭔지 아시나요? 바로 국민연금입니다. 아마 시청자 여러분들도 국민연금이 고갈된다는 기사 한 번쯤은 보셨을 텐데요. 이제 더 늦기 전에 사적연금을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으실 것 같습니다. 저도 노후를 생각하면 연금 준비는 하긴 해야 할 것 같은데 막상 준비하려 하니 워낙 종류도 많고 쉬운 듯 하면서 어려운 게 바로 연금인 것 같아서 아직 결정을 잘 못하겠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연금에 대해 시청자 여러분들이 이해하시기 쉽게 설명해 드리면서 요즘 고객님들이 많이 선호하시는 회사의 연금 플랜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면 그동안 어렵게 느껴지셨던 사적연금을 좀 더 쉽게 이해를 하실 수 있으니 꼭 끝까지 시청해 주세요. 연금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누는데요. 공적연금과 사적연금입니다. 공적연금은 대표적으로 우리가 많이 알고 있는 국민연금을 꼽을 수 있는데요. 우리나라 사람들이 가장 많이 의지하고 있는 보험이죠. 많이들 의지하시는 만큼 요새 불안감이 상당히 높아지고 있는데요. 아까 말씀드렸듯 뉴스에서도 난리가 났죠. 지금 국민연금이 30년 안에 바닥을 보일 거라고 합니다. 인구 감소로 돈 내는 사람은 줄고 고령화로 받을 사람은 늘어나니 문제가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관심을 가져봐야 할 연금이 바로 사적연금인 개인연금입니다. 사적연금은 공적연금 자금만으로는 부족하다고 판단되기 때문에 이 부분을 보완하기 위해 나온 건데요. 정부 입장에서도 굉장히 장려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즘 젊은 세대들도 노후 준비를 위해 사적연금에도 많은 관심을 보이고 있고 정부에서도 세금에 대해서 혜택도 많이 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보통 사적연금을 비교해 보실 때 고객님들이 최저보증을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시는데요. 제 생각에는 최저보증 금리도 중요하지만 나이, 성별, 기준점에 따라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꼭 나에게 맞는 상품으로 상세하게 비교하시는 것이 중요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표면적인 금리만 보면 안 된다는 것이죠. 고객님들이 많이 문의하시는 최저보증연금은 변액연금입니다. 보험회사에서 판매하는 연금 중 하나인데요. 과거에는 변액연금이 고객님들이 맡겨주시는 돈을 수수료를 제외한 뒤 펀드에 다시 적립시켜서 투자 수익률에 따라 받는 구조였죠. 그렇기 때문에 원금 손실의 위험이 굉장히 높았습니다. 미래에 투자 수익률을 알 수가 없으니 불안하기도 하고요. 하지만 새롭게 출시된 최저보증연금은 이 변액연금의 단점을 보완한 새로운 상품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투자 수익에 상관없이 마이너스가 되든 플러스가 되든 따지지 않고 최저보증을 약속해 보장해주는 상품입니다. 약속한 금리만큼 연금액을 계산해서 개시하기로 한 나이에 연금을 지급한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원금 손실의 위험이 없다고 생각하셔도 되는 거죠. 그리고 최저보증연금의 또 하나의 장점은 바로 비과세 혜택입니다. 월 150만 원 총 보험료 1억 비과세 기준에 충족하신다면 내가 내는 돈뿐만 아니라 연금으로 받는 돈 역시 세금을 전혀 납부하지 않아도 된다는 거죠. 최저보증 연금보험 장점 분명히 있지만 그래도 여러분들이 꼭 알고 계셔야 하는 중요한 사항은 이 연금 상품은 중도 해지 시에는 손실이 따른다는 겁니다. 중간에 멈춰버린다면 원금에 큰 손해를 입는다는 점은 꼭 인지하셔야 할 부분입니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플랜의 가장 큰 장점은 바로 연금 개시라고 볼 수 있습니다. 50세나 55세에 개시가 가능한 타사의 플랜에 비해 이 보험사의 연금 플랜은 30세부터 일찍 연금 개시가 가능합니다. 간혹 상담을 하다 보면 할아버지나 할머니들이 손주 연금 하나 만들어주고 싶다 하시거나 아니면 부모님들이 자녀를 위해 연금을 개설해주고 싶다 라며 문의해 주시는 분들도 많거든요. 오늘 소개해드릴 플랜이 그런 고객님들이 선택하시면 좋을 플랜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바로 2대가 받는 연금 상품인데요. 부모님들이 받으시다가 사망 후에 자녀가 이어서 계속해서 연금을 받을 수 있도록 세팅해서 가입할 수 있는 상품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40세 아버지가 계약자와 수익자가 되고 5살 자녀를 피보험자로 해서 가입한다고 생각해 볼게요. 월 100만 원씩 10년을 납입하고 30세에 연금 개시한다는 계획을 세웁니다. A사는 30세부터 연금 개시가 가능하기 때문에 자녀가 30세가 될 때 연금 개시가 가능하게 되는 겁니다. 그럼 연금 개시가 될 때 아버지 나이가 65세가 되는데요. 얼마씩 받을 수 있을까요? 매월 65만 5,764원씩 가능합니다. 그런데 예를 들어 80세까지 받으시다가 사망을 하셨다면 어떻게 될까요? 그럴 경우 피보험자 기준이 자녀이기 때문에 자녀가 계속 받을 수 있는 거죠. 그러면 자녀는 또 얼마나 받을까요? 65만 5,764원씩 자녀가 사망 시까지 받을 수 있는 겁니다. 엄청난 상품이죠. 보험 하나로 2대가 걸쳐서 연금을 받게 되는 거죠. 그리고 연금은 종신지급이기 때문에 죽을 때까지 받는 것이죠. 그럼 평균 수명은 계속 늘어나니까 자녀는 종신토록 보장을 받게 되면 받을 수 있는 연금액은 얼핏 계산해봐도 상당합니다. 이 예시는 100만 원씩 10년 납부를 했다고 가정해서 설계한 내용이고요. 그럼 총 납부액이 1억 2천만 원이지만 아버지와 자녀가 2대를 걸쳐서 연금을 받는 총 금액은 100세 사망이라고 예상하고 계산해도 5억 5천이나 넘는 금액을 받는 거죠. 그렇지만 연금 상품의 경우 나이, 성별, 납입기간, 개시 연령에 따라 예민하게 움직이는 상품이다 보니 각자 상황에 맞는 정확한 설계를 받아보시면서 여러 가지 플랜을 꼼꼼하게 비교해 보신 후 신중하게 선택하시는 게 가장 좋으실 것 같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플랜에 대해 궁금하신 점이 많으실 거예요. 문의 주시면 한 분 한 분 고객님 상황에 맞춰서 꼼꼼하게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에게 맞는 보험료가 궁금하시거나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은 우측 상단에 연락처를 통해 연락 주셔도 되고 아래 더보기 카카오톡 링크를 통해 문의 주시면 상세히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험 참견에서는 보험사 비교 분석을 통해서 정확하고 도움이 되는 정보와 제대로 된 플랜만을 제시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본 광고는 손해보험 광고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1년입니다.